채채채 채채 채레채채 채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귀염둥이 채희선입니다. <laughs> 귀엽기 참 어렵죠? 네, 아무튼 오늘은 제가 구십 년도에 태어나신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걸 가지고 왔어요. 바로 구십 년대생은 맞춰라! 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제가 어떤 사진을 받아왔는데 그 사진들에 있는 물건을 맞힐수록 그 사람은 구십 년대생임을 증명할 수 있는 뭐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죠. 사실 채채티비는 이천 년도 이후에 태어난 친구들이 많이 봐서 이 물건을 보고 엥? 뭐지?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모두 한마음이 돼서 이 물건들을 아니면 이 상황들을 함께 맞춰보도록 합시다. 그럼 지금부터 채채와 함께 구십 년도 속 타임머신 속으로 고고싱! 어, 이름을 몰라요. 어떡하죠? 이름 코브라 아니야? 이름 각기. 이거 알죠? 이거 뭐냐면 이렇게 해서 코브라 만들 수도 있고 이게 막 약간 등등등등등등등등 등등등등 이런 거예요. 이거 뭐?
총도 만들 수 있어 이거.
아, 최 피디가 이걸로 총도 만들 수 있다고 꿀팁을 주시네요. 자, 다음. 어머, 야! 어머, 야라! 우와! 와, 이거 진짜 추억이다. 필통인데 시간표 다 나와 있고 연필깎이 있는 필통이네. 그리고 연필들이 새어나가지 말라고 이 연필을 꽂는 칸이 있어요. 아니, 글자가 좀 안 보여서. 아, 글자 뭐냐고 지금. 현물? 숙제? 물리? <laughs> 여기에 있는 글자를 아시는 분은 댓글로 꼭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글자 맞히기가 힘드네요, 좀. 어, 하지만 정답은 필통, 옛날 필통. 야! 이거는 사실 드라마에 나올 법한 거 아닙니까? 한 천구백칠십 년대 드라마 아니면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 이 시리즈인데? 이 물 빰뿌질 해갖고 이거 물 담는 거잖아. 밑에 있는 물을 끌어와가지고 우물에 있는 걸. 이름 빰뿌 아닙니까? 빰뿌? To the next! Wow! 여러분, 이게 지우개가 두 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롤러로 하는 지우개고 이 꽁다리를 빼면은 이제 그런 지우개가 나와요. 그냥 평범하게 지울 수 있는 지우개가. 와, 대박이다. 다음. 어! 제가 감탄을 안 하고 싶은데 감탄을 할 수밖에 없는 이거 열쇠고리예요. 열쇠고리로 많이 썼어요. 이게 뭐냐면, 아, 요즘 친구들도 알려나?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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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엮여가지고 길다랗게 해가지고 색깔을 다르게도 할 수 있고 같게도 할 수 있고 해가지고 가방에 묶거나 열쇠고리를 묶고 다녔어요. 엥? 이거 좀 이상한데? 이건 뭐야? 최 피디 이거 알아요? 아, 이게 뭔데? 이거 아시는 분? <laughs> 이거 나도 모르겠다. 이거 아시는 분?
거기다 세워놓는 거지. 부리를 꽂아놓는 거지. 그, 그니까 그냥 놔둘 때는 놔둘 수가 없으니까 어디다 꽂아놓는 거고 가지고 놀 때는 여기 손가락에다가 이렇게 대가지고 부리, 부리만.
이거 뭐 그렇게 귀찮게 갖고 노냐?
갑자기 기억났어. 맞아. 그렇게 중심 잡는 거야.
아, 여러분 갑자기 최 피디가 기억이 났대요. 이게 뭐냐면 이 손가락에다가 독수리 부리를 얹어놓고 중심을 잡는다고 하는데, 그리고 얘를 어디다 꽂아 놓을 데가 없으니까 이 피라미드 그 중간에다가 꽂아 놓는다고 합니다. 처음 알았어요. 신기하네요. 아, 이거 뭐냐면 이렇게 뽁뽁뽁뽁 해갖고 고리가 안에 들어가는 그런, 안에 물이 차 있는 그런 게임기예요. 특히 할아버지 집에서 명절날 할 말이 없을 때 이걸 갖고 놀면 최고였습니다. <coughs> 너무 감동 먹었어, 이건. 기술과 가정 시간에 했던 것 같아요, 이건. 내리 이걸 하고 살았습니다. 초등학교 한 삼 학년, 사 학년쯤엔. 드디어 올게 왔습니다. 어렸을 때 어린이날 선물로 가장 받고 싶었던 게 뭔지 알아요? 다마고치였어요. 지금은 스마트폰이 생겨가지고 다마고치를 굳이 키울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저 어렸을 때만 해도 다마고치 하나면 스마트폰 저리 가라였어요. 저 때는 다마고치에서 피카츄를 키울 수 있었어요. 지금은 피카츄를 잡으러 막 속초 가고 핸드폰에 피카츄가 뜨고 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 조그만 데서 흑백으로 다마고치만. 이거는 요새도 팔아요. 요새도 뭐 불량식품 파는 데나 아니면 추억의 물건 파는 데서 팔더라고요. 이게 색깔별로 있었고, 또 이걸 풍선을 크게 만들어서 그걸로 공놀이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 이건 진짜 다시 사고 싶네요, 갑자기. 아, 요즘 차에 이런 게 있습니까, 여러분? 요즘은 다 그냥 자동이잖아요. 징, 징, 동서남북. 아, 저 울어도 돼? 이거 눈물 특집 아니야, 사실? 동서남북이래요, 여러분. 진짜 내가 아는 동서남북은 그냥 이제 지역일 뿐이지. 북이라고 하면 개마고원이고, 남이라고 하면 제주도고, 동이라고 하면 울릉도고, 서라고 하면 연평도일 그런 건데, 어렸을 때 이 동서남북 해가지고 뭐 몇 대 맞기, 뭐 바보 아니면 공주 이런 거 나왔거든요. 아, 이게 끝이야, 설마? 아, 너무 아쉽네요. 어렸을 때 추억 여행을 이렇게밖에 하지 못해서. 이렇게 해서 타임머신을 구십 년대로 돌려봤는데요. 구십이 년 십이월생인 채희선도 사실 하나는 못 맞히겠더라고요. 그 독수리, 그건 진짜 좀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있는 이천 년대 이후생들은 잘 모를 것 같긴 한데요. 어, 뭔가 추억으로 돌아간 것 같고 기분이 굉장히 좋았어요. 여러분, 다음번에는 또 어떤 시대로 돌아가 보고 또 어떤 물건을 맞춰볼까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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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이게 롤라 맞냐? <laughs>